코스닥 부양책을 금융위에서 냈다고 하는데 사실 뭐 중간에 좀 뭔가 해명을 좀 했었죠. 뭐 시점이라 이런 건 특정하지 않겠다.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요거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이사님?
그 있는데 자기네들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빨리 낸 거겠죠.
네. 빨리 단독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안이 센 거죠, 뭐.
아, 그런가요? <laughs>
그걸 뒤집어서 파봐야죠. 이게 너무 요즘 단독이 많으니까.
네네네.
근데 이제 이거는 뭐 꼭 이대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코스닥 활성화 방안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네. 그렇죠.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국민성장펀드인가 뭐 150조 얘기했던 건 거기도 사실은 포커싱이 코스닥 쪽에 돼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150조짜리요. 예. 맞습니다. 예, 예.
AI, 바이오, 보안, 또 뭐가 들어가 있더라?
네. 네.
뭐 하여튼 다 코스닥과 연결돼 있는 거, 2차 전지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결국 이제 코스닥과 관련된 부분들은 시기의 문제였었던 것 같고, 거기에 그 내용들을 일단 뭐 부인을 하긴 했지만 안 한다는 건 아니니까 그 어쨌든 그 내용만 가지고 보면은 뭐 코스닥 투자 비중 높일 것 같다, 연기금 얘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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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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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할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요.
네.
뭐 거래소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전체적으로 국내 시장에 대한 비중은 높이지 않을까 보고 있는 거고, 국민성장 펀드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정부에서 예고했던 내용이고, 그 외의 거는 뭐 그 벤처 펀드 뭐 어쩌고 이런 것들은 다 그렇다 치는데, 이거를 제 후배가 제미나이를 통해 가지고 내용들을 줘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어 본 거예요, 이게.
네. 음. 아우, 이쁘게 잘 만들었네요.
근데 예, 네, 제미나이의 그림입니다.
제미나이가 만든 거죠. 예.
근데 이게 보시면 그동안에 이제 코스닥 하면은 작전 세력의 놀이터다, 또 이부 리그다, 단타 투기판이다, 뭐 이런 이미지가 되게 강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갖다가 뭐 이제 한꺼번에 다 깨버리고 올라가는, 이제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밑에 쭉 소득공제라든지 코스닥 벤처펀드 공모주 우선 배정한다든지, 그 다음에 연기금 투자 비중 확대, 성장펀드, 첨단산업 육성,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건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분위기를 연출했었던 게 또 한 번 있었습니다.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도 그래서 네, 네.
문재인 정부 때도 한번 그랬었죠. 그때도 보면은 그 17년, 18년에 걸쳐가지고 코스닥 쪽 관련해가지고 뭐 이제 그 정책을 강화시켜주면서 또 동시에 그때도 연준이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정책적으로 봤을 때 강세 기조를 약간 좀 누그러뜨리는 그 시점이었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뒤에 가가지고 다시 이제 할 수 없이. 근데 이제 그런 상황들이 같이 맞물려 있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정부 3.0 로드부터 시작해서 뭐 국민 성장 펀드, 코스닥 150 뭐 이런 것들 언급이 되면서 움직였었고요.
네.
그 옛날로 돌아가면은 오늘 증시를 보면서 사실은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IT 버블 때 코스닥 주식 폭등했을 때 그 느낌, 이게 맞아? 하루에 그냥 막 그 초대형 주식들, 물론 뭐 시총 초 위에 있는 뭐 알테오젠은 크게 안 올랐지만은 뭐 리가켐이 7% 8% 막 이렇게 갔었고, 보니까 레인보우 같은 경우도 10몇 프로 올라가고, 야 이거 뭐 약간 그 느낌도 나더라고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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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그것 때문에 흥분할 필요는 없고, 지금 이제 시장 자체를 저는 이제 오늘 유독 그렇게 나왔었던 걸 보면은 거래소 쪽으로 외국인들이 현물 주식을 많이 팔았어요.
그렇죠.
현물 주식을 많이 팔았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이런 것도 팔았고, 보시면은 뭐 조선주, 방산주는 안 판 것 같은데 조선주하고 그동안 좀 강했었던 원전 주식 뭐 이런 쪽 팔고 했는데 결국은 지금 지수를 계속 가둬놓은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네, 지수는 어차피 12월 둘째 주 선물옵션 만기 때까지, 그다음에 FOMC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졌잖아요.
네.
지금 높아졌는데 사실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저는 해야 된다는 쪽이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제가 뭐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네.
근데 현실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고 봤는데 지금 현재까지 연준의 위원들이 노출시킨 포지션을 보면 6대5로 동결이 우세해요, 사실은요. 그리고 마지막 한 사람이 파월인데, 근데 이제 분위기로 봤을 때 이제 존 윌리엄스 그 뉴욕 연은 총재의 발언을 보면 이제 금리 인하 해야 된다는 쪽, 그 다음에 더해가지고 QE도 곧 해야 된다는 쪽.
네. 네. 네.
이건 지금 자금시장, 특히 초단기 금융시장에 문제가 있다는 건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파월 의장의 선택이라는 거는 뭐 6대 6을 7대 6이나 뭐 7대 5나 6대 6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마도 위원들을 좀 설득해가지고 금리 인하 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더 가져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미장이 핫하게 올라왔는데 문제는 여전히 물가 우려를 해요. 근데 지금 저는 최근에 이제 앞으로 나올 것도 당장에는 크게 노이즈가 나올 건 없다고 보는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금리 인하의 촉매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죠.
케빈 해셋이 또 연준 의장이 될 거라고 하니까 내년엔 또 금리 인하 많이 할 거야.
네. 그렇죠.
그럼 유동성이 커진다. 뭐 이런 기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 때문에 기대감을 갖고 있지만은 미국도 저는 개인적으로 상단은 막힐 것 같아요.
음.
적어도 FOMC 전까지는 그래도 또 시간 지나면 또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렇죠.
그렇게 본다 그러면은 12월 초까지는 코스닥 주식이 오늘 급등하긴 했지만 여기서 뭐 월요일도 급등할지는 모르겠는데 눌린다 해도 거래소보다는 오히려 11월 내내 우리가 코스닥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런 그림이 좀 12월 초에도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잠깐 이 그림 보시면은 여기서 제가 보기에 핵심은 연기금 투자 비중 확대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코스닥의 가장 안 좋았었던 거는 솔직히 코스닥 종목들 이사님은 작은 거 잘 안 보실 수도 있는데 작은 것들 보면은 표현이 이럴 수 있는데 허벌나게 빠져 있거든요.
제가 이제 주식 하나 보던 게 있는데 그게 이제 회사는 되게 좋은데 그 옛날에 라덕연 사태 터졌을 때 엮여가지고 박살이 난 주식이 있어요.
네. 예, 예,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주가 보니까 10,000원대 초반에 있어요.
네.
보니까 그런데 그 회사가 영업이익을 봤거든요.
네.
그래서 3분기 누계로 300 몇십억 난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시총을 보니까 1,000억대 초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쪽은 버려졌구나 진짜로.
이게 좋은 주식이던 혹은 이익이 안 나는 다소 테마성이었는데 작년에 혹은 올해 연초에 좋았었던 핫했던 예를 들어 소프트웨어 주식이든 이런 주식들 거의 4분의 1 토막, 3분의 1 토막.
네네네.
근데 차트가 원래 예전에는 그 N자형으로 빠졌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줄줄줄줄 빠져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생각은 이게 전 수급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도 안 쳐다보는 거죠. 소외가 되어 있으니까. 근데 그걸 지금 연기금에서 투자 비중을 확대하는데 오늘 저희 직원들끼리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연기금에서 2%의 투자 룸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럼 확대를 해서 매매를 한다면 과연 어디를 할까? 코스닥 생각을 해보면 바이오, 2차전지, 소부장 쪽이잖아요. 일단 크게 카테고리를 봤을 때.
거기에 로봇이 들어가죠.
로봇까지요. 예, 이렇게 하면은 어느 쪽이 오늘 잠깐 윤곽은 나온 것 같긴 한데 어느 쪽 섹터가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만약 연기금이 집행을 한다면.
연기금도 모험은 안 해요.
네. 거기도 아마 아웃소싱을 하겠죠, 또.
아웃소싱 할 테니까 모험은 잘 안 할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러면 시총 상위에 해당되는 주식들, 그러니까 너무 작은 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뭐 코스닥 기준으로 얘기하다 보면 그래도 1조 근처, 아무리 작아도 뭐 최소한 5천억 이상은 돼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런 레인지에 있는 것들을 손을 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섹터로 보면은 지금 압도적인 거는 바이오죠.
네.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네.
지금까지도 좋았지만은 바이오 섹터가 이제 금리 인하 기조가 12월에 안 되더라도 캐비넷 세트이 거의 확실하다 그러면은 내년에는 어쨌든 예, 뭐 12월 24일 전후에서 선임을 할 거라고 하니까 내년 의장을, 그러면 내년 1월부터는 사실은 연준 의장 지금 파월의 힘이라는 게 분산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1월부터 하겠죠. 네네. 네. 네네.
그러면 뭐 어떤 식이든 간에. 그리고 저는 이게 연준 의장이 그런 어떤 그림을 좀 그려준다고 하면은 사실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게 많이 올랐으니까 쉬어가야지가 아니라 사실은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또 거래소 이전을 하잖아요, 알테오젠이.
음. 음. 네.
전에도 한번 그 말씀 드렸는데 과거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거래소 이전 들어갈 때 그때 뭐가 채우지?
네.
뭐 시총 상위주가 못 채워졌다지만 그 상당 부분을 알테오젠이 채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주도주가 나오면 그 주도주가 또 1위로 올라서 가지고 들어가게 되는데, 그 부분은 역시 코스닥에서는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지금 빅파마하고 빅딜 계속 이어나오고 있잖아요.
음. 네네.
2차 전지가 나쁜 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 본격 성장 구간은 아닐 거고, 로봇은 굉장히 좋기는 한데 퍼포먼스가 약하고 사실은 글로벌 피어 대비 또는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소부장은 가긴 가는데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는 전면적인 capa 증설이 아니라 공정 전환이 많고 증설은 좀 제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좀 제한될 것 같고, 그러면 결국 가가지고 보이는 건 결국 또 바이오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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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실적이 안 나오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바이오 쪽이 저는 여전히 괜찮아 보이고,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올해 지나서 내년 가면 또 여기서 이제 여전히 계속 라이센스 아웃을 예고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것들 이어지게 되고 거기서 구체적으로 매출 성과 나오고 하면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적어도 지금까지 거래소는 이미 이전 신고점 벗겨가지고 많이 올라와 있는데 코스닥은 아직 돌파도 안 됐잖아요.
음. 네. 네.
이런 상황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네.
이게 뭐 증권사에서 최근에 코스닥 지수 타겟을 1100포인트라고 했어요. 1000포인트는 뭐 오늘 나온 뭐 증권사 1000포인트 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1000포인트 돌파 가능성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지수 될 거라고 보니까 당연히 돼야죠.
네. 네.
그리고 지금 이게 코스닥 분위기가 이게 속의 힘만 조금 더 보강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 인하를 많이 할 거라고 보고 내년에 그렇게 놓고 얘기하면은 생각을 해보시면은 유동성이 많이 풀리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달러가 강세가 아니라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한국 시장으로 외국인들 들어오는 것도 있을 거고, 그러면 거래소 쪽으로 또 큰 자금들 들어갈 거고, 또 코스닥은 코스닥대로 개인 투자자들 또 수익률 게임 나올 거고, 이런 그림 나올 것 같기 때문에 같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내년에 올해보다 거래소든 코스닥이든 올해보다 더 좋은 건 확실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그렇죠. 일단 1000포인트는 가야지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나올 테니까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그건 좀 알고 계실 거고요. 이게 아까 파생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외국인들이 지금 누적 포지션으로 지금 손실 중이잖아요. 선물 뭐 매도를 워낙 많이 해서. 그래서 지금까지 이사님을 포함한 제가 여태까지 좀 들었었던 투자를 잘하시는 우리 선배님들 얘기를 종합을 해보면 FOMC 전까지 좀 박스를 이룰 것 같다. 이게 지금 중론이고 그 사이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코스닥이 좀 갈 수 있다가 사실은 지금까지 우리 시황이에요. 11월 달이. 그런데 요거에 대한 변화 가능성. 지금 벌써 11월이 끝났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분명 그 안에서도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는데 혹시 이런 변화 가능성에 대해서 좀 단초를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일단 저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되냐 안 되냐 확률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될 거라고 일단 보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 일방 구도는 일단 끝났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거래소 일방적인 구도는 끝난 것 같고, 코스닥 흐름은 또 내년 1월 달에 JP모건 헬스케어가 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또 1, 2월은 또 강세 구간이에요.
네. 네. 그렇죠.
코스닥이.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까지 맞물려서 놓고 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거래소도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 보면은 거래소가 막 삼성전자 이런 게 2% 빠지고 막 뭐 조선주 뭐 3% 4% 빠지고 막 이랬는데, 그건 보면은 이제 우리 요즘 시장의 특징 같아요.
네.
그냥 되는 쪽으로 다 쏠려버리니까 또 그냥 패대기 치고 굴러 넘어가는 그런 패턴인 것 같은데, 저는 눌림목 구간은 줄 수 있을 것 같고 싸게 사 모을 수 있는 구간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연말까지 장은 저는 12월 장을 11월보다 확실히 좋을, 아니 사실 근데 저한테는 11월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거래소보다는 코스닥 쪽에서 많이 움직였었기 때문에. 근데 12월도 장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딜레마는 그러면은 거래소 주식이 불을 뿜을 때 코스닥도 불을 뿜을 수 있어. 뭐 이제 이런 의문도 있을 수 있고 동시에 갈 수 있냐?
네.
또 거래소 쪽으로 외국인들이 만약에 집중적으로 들어오면 이게 따라갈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생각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적어도 일방적으로 끌려가진 않을 것 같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 또 개인적으로는 반도체 있잖아요.
네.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자 5만 원에서부터 9만 원까지 그냥 중간에 7만 7천 원대에서 하루 쉬고 이렇게 가가지고 9만 원.
그렇죠. 잠깐 쉬었었죠. 예, 예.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을까?
그럴 확률은 적죠.
저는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서 더 갈 것 같은데, 하이닉스도 당연히 더 갈 거라고 보는데, 이제 올라가는 폭 자체는 기울기가 좀 다를 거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기울기가 다르다는 얘기는 이쪽에서도 숨쉴 틈이 생기면서 제도 개선 나오고, 뭐 지금 유동성이 어쨌든 지금 예탁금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쪽도 같이 키재기 맞추기 식으로 하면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12월 달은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올해는 주식을 줄이는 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결론은 내가 좋아하는 거 잘 찍어서 분할 매수하는 게 답이겠네요, 이사님, 그러면.
네, 오늘 사실은 제가 고객님들한테 장중에 카톡으로 이렇게 된, 나 지금 느낌이 옛날 IT버블 때 코스닥 장 보는 느낌이다. 오, 정신없다. 좀 진지하게 주말에 고민해 봐야 되겠다.
네, 네.
거래소 비중 큰 사람을 좀 포트를 좀 조정을 해야 되는지. 근데 그러고 나서 쭉 보니까 거래소 쪽에 있는 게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이걸 내가 좀 이것도 그렇더라고요.
네. 나쁜 게 없어요.
그래서 균형감 있게 가져가는 게 맞겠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거는 이제 저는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기 연말까지는 주식을 줄이는 게 아니라 어떤 식이든 좀 늘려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조방원 다 빠졌잖아요, 이사님. 이게 그들의 성장성이 끝난 걸까요? 단순하게 수급일까요?
일단 딱 보면 조선주 같은 경우 오늘 갑자기 급락했어요.
네.
사실은 그 조짐은 어저께 그 폴란드 방산 잠수함 탈락한 거.
네. 잠수함 탈락. 네.
근데 사실은 그거 예고가 돼 있었거든요.
아, 그리고 폴란드잖아요.
아니 근데 조짐이 있었던 게, 제가 여기서 방산 한번 언젠가 업데이트 할 때 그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얘네가 저기 해군 관련해 가지고 해군 그 군함 뭐 이런 쪽 그 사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MOU를 이탈리아랑 맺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봐라, 얘네들 이탈리아랑 맺은 거 보니까 저는 이탈리아로 될 줄 알았더니 스웨덴이랑 됐더라고요. 근데 그때 사실은 아, 얘들 보니까 이게 잠수함 쪽은 유로존 내에서 하려나 보다라고 생각.
네, 스웨덴이요. 예.
저는 이제 이탈리아 쪽으로 될 줄 알았는데 사브가 됐던데, 그런데 어쨌든 어저께 그거 나오니까 한화 뭐 그 전부터 이제 분위기는 좀 탔었고, 오늘이죠.
네.
수주가 1조 단위 뭐 나왔었잖아요.
네. 네, 네.
HMM 쪽으로. 뭐 전혀 영향 못 받고 예고는 됐었던 것 같은데, 그 그림보다는 사실은 가만히 보면 오늘 코스닥 바이오 뭐 로봇 할 것 없이 난리가 나니까 팔아서 넘어가는 그림, 그게 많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근데